전교인 수련회. 보고 싶은 얼굴들이 스쳐 지나가고 있네요. 모두가 행복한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구의동에서 여름 성경학교의 모습입니다. 이때만 하여도 주일 학교 학생들이 너무나 많았고 교사들과 함께 밤새면서 주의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주일학교 잠실 올림픽 공원에서 나들이를 하던 모습이네요. 소은이가 아기였네요. 하영이, 제인, 지지우 모두가 생각이 나네요. 주일학교 학생들과 교사들이 맛있게 김밥을 만들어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도 떠오르네요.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주일학교 어린이들 워, worship하는 모습입니다. 주일학교 여름성경학교 캠프를 끝내고 삼 층에서 잠자는 모습들도 너무 사랑스럽네요. 구의동에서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면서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찰칵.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칠일 날 전교인들이 해수욕장에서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민자 권사님 화이팅! 구의동 노인대학 때의 모습들입니다. 어르신들이 구원받아 천국 가시는 어른들도 계시지만 건강하게 성민교회에서 예배 드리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이 너무 감격스럽네요. 성탄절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worship하는 모습이네요. 너무 잘하여서 다른 교회에 가서 특송으로 또 한 번 더 했어요. 키읔키읔. 성가대하는 모습입니다. 이때만 하여도 모두 다 너무나 젊고 아름답네요. 보이지 않는 성도님들이 보이네요. 다 함께 오셔서 함께 찬양하는 날이 오기를 기도드립니다. 정을수 집사님 남이섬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오셨겠지요. 어르신들의 병문안 방문 가서 기도해드리고 수발 들어 드리는 모습입니다. 참으로 귀한 봉사입니다.
드디어 이십오 년 추수감사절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부서별로 나와서 찬양 드리는 귀한 사진입니다. 모두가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선물도 푸짐하게 받으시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멘. 어린이 대공원에서 목사님과 청년부들 이날 게임하여서 청년부가 이겼답니다. 마지막 사진입니다. 제자 훈련을 마치고 수료식을 하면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부탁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다시 한번 더 열심을 내어봅시다.
전교인 수련회.
중고등부 학생들이랑 교사랑 함께 맛있는 식사를 하였습니다. 앞으로 우리 주일학교 영혼들이 주님을 만나고 더욱 더 믿음 안에서 성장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함께 단체 사진 하트 뽕뽕.
강화도 선교지에서 사랑하는 목사님 부부 늘 건강하세요. 선교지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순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역사 이야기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더 선교사님의 숭고한 희생에 감사드립니다. 역사관에서 영화를 보면서 북한 동포들에게 하루 빨리 복음이 들어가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목사님 너무 멋있어요.
순교 탐방을 마치고 맛있는 밴댕이 무침을 먹었어요. 난생 처음 먹어본 밴댕이가 너무 맛있어서 또 먹고 싶네요. 다 함께 기념사진 찰칵. 부활전날 예배를 드리고 부모님들에게 발을 씻겨주는 모습을 보니 섬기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목사님, 장로님 너무 수고하셨어요.
우리 정희경 권사님 센터에 다니면서 하나하나의 작품에 손때가 묻은 귀한 작품들입니다.
정희경 권사님이랑 함께 한 시간이 십육 년이네요. 그동안 함께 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흘러가네요. 권사님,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함께 신앙생활하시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만나시고 늘 감사하면서 기쁘게 사시는 모습 본받고 싶습니다. 어디에 가시든지 늘 건강하시고 기도하시면서 늘 웃는 모습으로 편안하게 지내시기를 성민교회 식구들은 늘 기도드립니다. 권사님 늘 행복하세요.